지난 3년간 ATM 수는 4,399개가 감소되었으나 전체 ATM의 44%가 국토면적 11%인 수도권에 몰려 있으며 농어촌 기초단체인 82개 군의 읍면 주민 가운데 1km 이내 ATM을 활용할 수 없는 비율은 평균 44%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82개 군 중 84%인 69개는 인구 감소 지역으로 1제곱킬로미터당 ATM 기계 설치 수는 24년 0.15대로 매년 줄어드는 실정입니다. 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농촌 금융서비스 등 생활서비스 만족도는 10점 만점에 5.8점으로 도시 대비 현저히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령의 농어촌 주민은 단순 현금 서비스를 위해서도 장거리 이동을 감수해야 하는 불편을 여전히 겪고 있습니다. 농어업인의 삶의 질법에 따라 정부는 농어촌의 기초생활여건의 개선 사항을 포함한 기본 시행계획을 수립 실시하도록 규정하고 있지만 금융서비스에 관한 사항은 전무합니다. 농식품부와 금융위원회는 이 법의 제정 목적에 따라 금융서비스 개선을 위한 획기적인 개선 방안을 조속히 마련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